와, 이거는 초콜릿인데 맛있는데.
와, 대박.
이거 초콜릿.
아, 네.
갱미야. 요 위에 있는 거는 거의 20년 가까이 된 것들이야.
와, 대박이야. 이거 누가 캤어요?
요런 거는 한 10년 전후, 10년 좀 넘는 것들.
야, 우리도 좋은 거 캤다, 왜? 몇 개 캤어?
와.
몇 개 캤어?
요런 거는 10년 미만.
대박이다, 대박이다.
같이 캐서
우리가 이거 다 캤는 거야. 우리가 캔 거지.
세상에나.
우리 좋은 거 캤어, 그지?
보기는 내가 먼저 봤어.
내가 두 개 캤는 거 그것도 큰 거만 캤어.
우와.
오늘은 더덕을, 산더덕, 고산더덕을 한번 보고, 큰 거 몇 개만 뽑고, 내일은 삼을 보는 걸로. 아, 큰 소리 뻥뻥 치놓고 왔는데 큰일이다. 흐릿하게 산행하기 너무 좋습니다. 와, 우와,
됐다, 와! 와! 맞다, 와!
야!
우와.
와, 죽인다!
<laughs> 내가 이 산에서 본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진짜.
이거 봐봐, 누야. 아, 그 뽕신. 누야, 이거 한번 봐봐. 이게 수십 년 됐다.
언니도 찍고 인증샷 해.
아, 안 찍어도 돼.
어?
난 네가 이거.
와, 근데 요 대가 더 맛있어요.
예.
아.
와, 대빵이다. 자, 뽕신, 장원.
이야.
누야, 누야도 하나 캐라.
아니, 내 사진 너가 네 캐는 거 찍어야 되는데.
아?
아, 캐는 거 다 찍어라.
캐는 거 아까 했잖아. <laughs> 아니야.
아니, 캐는 거 찍어. 나는 필요 없고 니 줄라고.
됐어. 아까 찍었어.
아, 챙겨?
아니, 찍다 말았어.
종아씨가 찍었잖아.
자, 하여튼 축하해요.
야, 우리 누야가 엄청 크답니다. 얼마나 뻥을 치는지 한번 보자.
이봐, 이봐, 이봐. 엄청 커, 이봐.
우와.
<laughs> 진짜야, 진짜야. 엄청 커, 이봐.
<laughs> 그렇게 크진 않는데.
아니야, 이게 큰 중에서 제일 커, 진짜.
그래?
엄청 큰 거야, 이거. 봐봐. 어? 부러지면 안 된다.
와, 축구 향 진짜 강하지, 행누야.
더 캐야 돼, 더 캐야 돼.
그냥 뽑으면 돼.
아니야, 흙이 아마 됐다, 됐다.
아니, 뽑으면 돼, 뽑혀.
이봐, 이렇게 큰데?
그거, 뽕신 거 3분의 1밖에 안 되는데.
와. <laughs> 진짜?
<laughs>
뭐야, 안 돼. <laughs> 이거 나 제일 큰 거 캤는데. 이렇게 큰 거 봤어요? 아, 진짜. 이거 제일 내 거 큰 중에서 제일 완전.
네, 이게 십몇 년 넘었어.
어? 아.
자, 들고 와.
와, 아.
들어놔. 일단 연하자, 다.
아우, 진짜 크다, 이거. 와, 대박, 진짜.
네.
이게 장난 아니야. 어찌 이렇게 큰 거 컸어, 이거.
아니, 향 한번 맡아봐, 향 한번.
와, 좋아, 좋아.
와, 뭐, 아까보다 작구만.
아, 작지.
와, 그래도 싹 대.
근데 아니.
근데 뭐, 생기다 말았노, 동그랗노.
<laughs>
야, 그래도 뭐 쌍대네.
그러니까.
야, 이거, 그 행님 가람이 있어.
그래도 모르게 새벽에 나.
어? 행님 가람이겨.
Yes.
자,
아, 맛있겠다.
맛있을까? 그래도 많이 들어갔다, 뭐가.
네.
야, 이거는 뭐, 야유회가 이거 잔치네, 잔치지.
해가 지나면은 사마늘 좀 삼삼으라고 갖다 줘놨지만 방귀 짜지 다 하면 그것도 같이 하면 다 먹더라 마누라.
이거는 도다리, 이거는 당귀, 산나물.
그래.
형님, 이게 가꾸입니다.
갖고요?
그러니까 이게 잎이 5개, 2개 나온 걸 가꾸라고 그래요.
네. 네. 아,
그냥 5개 나온 걸 오행이라고 그러고, 가꾸 다음에 이제 상구, 사구 그리 갑니다.
오행, 오행이 3949. 요거는 갑구예요, 갑구.
아, 갑이야, 이거. 각.
갑구. 아,
가꾸라서. 근데 이런 게 좋아요.
네.
뿌리를 보고 이제 심어, 묻어주든 하는데, 대부분 가꾸는 묻어주는데, 가꾸 이런 게 한 작년에 내가 한 20년 이상 된 걸 캤거든요.
네네. 아, 20년씩이나 된 걸 이렇게 했어요?
예.
와, 근데 요거는 커보진 않아요, 사실. 그죠?
한 개야, 한 개.
아, 몰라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캐봐야 아는 거네요.
예, 예. 내 눈은 보면 알아요.
내도만 사 가보고. 내도만 사 가보고.
오, 우리
자,
언니 자리에 가야겠다.
응.
사진 찍려면.
뽕신.
이거,
이렇게 나는구나.
우와, 우와,
와, 오,
얘들이.
우와, 우와, 우와.
오, 야, 어머나 세상에.
아니야, 3 눌렀다, 3 눌렀다, 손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얘 눌렀다, 얘.
뽀뽀뽀뽀.
얘 눌렀다, 얘.
여기서 다 안 하고, 요 큰 거 있잖아요.
조심해.
응.
큰 거 3개만 딱. 예,
예.
잠깐, 찍을게.
땅이 좋아.
예.
잠깐만.
이 땅이 좋아요, 땅이.
어.
삼 냄새가 많이 나요.
와, 그 순간, 와, 난 한참 걸 줄 알았는데.
우와.
땅이 좋으니까.
아, 땅이 이거는
응.
잠깐만.
낙엽성이 있어가지고.
자, 하나, 둘, 우,
우와. 아.
좋은가 봐.
더, 더,
좋죠.
좀 요만큼 들어.
더, 더 놀려봐요.
얼굴 좀 보게.
더, 더.
우와.
얘 좀 쉬어야 되겠어.
와, 세상에, 세상에.
<laughs> 빨리 와요, 형님. 뽕씨! 아, 아까 이 자리는 있을 것 같더라고. 형님, 요 있네. 이리 와봐요. 내 말씀드릴게. 여기 사구까지는 없네.
와, 별쟁이 우리 죽겠네.
이게 오행,
예.
이게 각구, 아까 본 각구, 이건 상구.
이거 진짜 자풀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거 3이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여기 저기도 각구.
야, 이게,
형님, 저 누가 저 오행을 밟고 갔네.
와, 이거를 3이라고 생각을 못 했습니다.
저기 봐봐. 저기 오행을 누가 밟고 갔네. 그게 제일 끝에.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지나갔어요.
어디?
근데 이거는 자풀이다.
어디?
그 있나, 그, 니, 아니, 왼쪽으로.
근데 이게 저게 없는데, 싹대가 없는데.
아, 이거.
싹대.
밟고 갔네. 형님 지나간 거 맞는가 봐.
요 오행이다, 오행.
예. 지나갔는데 싹대가 없어. 싹대가 없어. <laughs> 미치겠다. 그죠?
예.
제가 밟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형님이 밟은 것 같아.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큰절해야 되겠다.
아니지.
이거.
고수가.
아이고, 큰절해야 되겠다.
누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요로 와요, 요로.
예?
아유.
밟아볼까 보다?
제가 밟았는데 지나갔어요, 그냥.
요 새끼, 오행.
형님이 밟았대. <laughs> 뽕신 어디 있노?
나는 이 진짜 이거 봐도 저걸로 알더라.
찾아봐. 어디 있노? 삼.
3 어디 찾아봐요.
손을 찍어줘봤는데 뭐.
삼 어디 있노?
이거 봐요, 요 3.
그 말했잖아.
예?
야 있고, 야 있고, 저거 있고, 저쪽에 하나 있고.
그거 있고. 예. 오. 와.
저도 오행.
오,
오.
누야 밟지 마, 밟지.
언니 밟아버렸다.
오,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오, 밟았어, 밟았어.
새끼야.
<laughs> 밟았어. <laughs> 오, 오. 아깝다.
자,
이거는 뭐, 소리도 없을 거야.
뽕신, 뽕신 얼굴 한번 갖다 대봐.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laughs> 누워, 누워.
<laughs>
모자 한번 제대로 쓰고 왜 그러니?
오행
그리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본게야 되고.
야.
맞아.
아, 저 밑에까지 가서 못 봤거든요.
아니, 뭐, 책도 없어요.
이게 지나갔는데.
난 지금 한 입 벗어 본 것만 봐도 좋아가지고 지금이.
저 형님 밟고 갔어. <laughs>
지나갔어, 지나갔어. 야.
가위 조심해, 나 얼굴 찔리지 마. 가위.
그래, 그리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런 삶이 좋아. 야, 축하합니다, 뽕신.
너네 이거 좀 봐. 예, 감사합니다.
제주에서 온 보람이 있습니다.
와.
탈탈 털어가지고 바로 통째로 씹어 드세요.
와. 자, 아까 채심 안 해본 사람이 누구지?
여기, 여기, 여기.
해보세요.
여기, 여기.
나 뭐 했는데 뭐.
아니야, 재용 씨가 해봐야
그러니까 여기서 다 놔두고 요 상구 있잖아요.
내 금방 했잖아.
예.
상구 이거 하나만 가져가입시다. 자, 상구 좀 밑에 더 팔아.
대신 종아 씨 못생기게 나온 건 올리지 마.
깊어. 깊어, 깊어, 깊어.
아니, 그 세상에서 제일 이쁜 사람이 뽕신이라.
아니야. 삼태기는 어디 갔노?
와.
웬일이지? 아니.
제 탤런트들 100명 갖다 줘도 뽕신만 못해.
뭐 먹지? <laughs> 뭐 먹?
<laughs> 뭐 먹어? 삼 먹자. <laughs>
어디 보인다. 내 눈에 보인다, 이제.
몇 년 정도 됐겠노?
오, 보인다, 이제.
와, 그래도 15년 넘어가겠는데, 내 도가 그리 내려가면.
와.
와. 그래, 근데 이게 땅이 좋잖아.
덜 나왔는데요?
아니, 달아.
다해요?
아이, 생각보다 너무 작다.
작다네.
한번 보자.
와, 먹을만하다.
그래, 하여튼 보자, 보자, 보자.
야.
줘봐.
우린 보면 먹으려고 저기
아이, 어리다, 어려, 어려.
먹을만해.
이것도 캐봐봐. 우리 하나씩 먹게.
먹을만해.
어리다.
야, 그래도 이거 15년 됐을걸요?
그거 손 주고 제끼면 나와요.
15년은 10년에서
예.
어쩌면 이게 클 수도 있어.
15년 사이 되겠네.
그죠?
예.
와, 그럼 대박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하여튼
이 자벌레
대박입니다, 대박.
형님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형님 얼굴 나와도 되지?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진짜 자풀 줄 알아, 자풀.
에이미.
와, 삼 좋다. 이건 진짜 좋다.
이거는 다 봐도 모르겠어요, 진짜 이거.
이야, 재영.
와.
아니, 주위에 안 뚫어보라고.
이리 와. 이게 뭐고, 딸이 달렸다. 이리 와봐. 딸 달린 거 봐요.
야.
그래. 내가 사고 좀 치랬더만 바로 뭘 하니까 바로 하네.
사고 쳐버려. <laughs>
아, 이 삶 좋을 것 같다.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근데?
다니다 보면 느껴요.
아니, 거기
근데 요거는 알겠네, 요거.
딱 그거만 보이더라고.
요거는 알겠어요.
그러니까.
예, 딱 그거만 보인다니까.
재영 축하해.
예, 아이고, 드디어 개안했다.
개안했나? 이리 와. 뽕신. 어디 있노, 맨날.
요거요.
네, 이거 봐.
아, 이러니 안 보이지.
아, 좀 모르겠어요.
안 보여.
아유, 진짜.
이거 모르겠어요.
아이고, 미쳐.
왜냐면, 이게 이렇게 덮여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미쳐, 미쳐.
알 수가 없다, 이거는 진짜.
아휴, 정말로.
야.
야, 왜 힘드나?
아니, 힘 안 들어. 이거 보려고 눈을 크게 뜨고 다니는데도 안 보여. 재용씨 어디 갔어?
이거 참 좋을 것 같다.
빨리 빨리 캐.
아니,
아, 꼭대기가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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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살살해요, 살살해요.
멀리서 캐가나.
여기는 뿌리 안 내려와.
<laughs> 그래도 살살해, 무서워.
그게 여기 뿌리가 위로 올라가요.
장갑도 왜 벗고.
경건한 마음으로. 너 절 했나?
아, 절 좀 해.
대십니다.
아, 빨리 절 좀 해. 지금 좀 해.
저 그만한 거 아이가, 니?
그래.
산신령님 분노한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해라. <laughs>
재용씨 대신에 저 인사해야지. 고맙습니다.
아유, 딸도 있고.
멋지고 좋은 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삶이 괜찮을 것 같은데. 느낌은 있는데, 삶이 괜찮을 것 같아.
응.
아, 보면 압니까?
민백미, 쌀꽃. 뻐꾸기 소리 좋다.